관계대명사의 종류에는 who, which, whom, that이 있고 who하고 whom은 사람을 뜻하고 사람이 선행사고 who는 주어 자리에 오고 whom은 목적어 자리에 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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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which는 사물의 선행사고 that은 사람과 사물 전부 다 쓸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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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앞에 선행사가 오게 되는데 선행사가 명사 역할을 해요.
네. 아, 그렇군요.
역할에서 관계대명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게 돼요.
네. 와, 그렇군요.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했군요.
네.
와, 그렇군요.
what이 선행사를 먹어서 선행사가 명사잖아요.
네.
그래서 what의 품사도 명사가 되었어요.
네. 아, 그 앞에 선행사 또 올 수 있나요?
아니요, 뭐든.
아, 그럼 이거 시험 문제 나와요, 쌤?
네.
아, 그렇군요.
두 개의 공통점에는 뒤에 명사가 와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다음에 소유격은 어, 두 개의 문장이 있으면 연결할 수가 없는데 소유격 관계대명사 두 개의 문장이 있으면 연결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